안녕하세요. 강세준입니다. 최근에는 인공지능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여러분의 업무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들을 통해 일을 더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업무를 더욱 재미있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은 참 부러운 일이죠. 저도 이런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업무를 수행하고 싶지만 하고 싶어도 나이를 너무 먹어서 할 수가 없군요. 하지만 업무 처리 과정을 생각하며 다양한 도구를 살펴보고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다양한 업무가 있기 때문에 업무 절차가 모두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관련 자료 검색과 보고서 또는 리서치 페이퍼 작성이 필요한 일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필요한 과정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마케팅 계획이나 사업 계획서 작성 같은 다른 업무에서도 필요한 공통적인 절차겠죠. 자료 조사와 관련해서는 과거에는 Google 검색이 대표적인 방법이었습니다. 인터넷상에는 방대한 양의 자료가 존재하기 때문에 Google 검색을 통해 수많은 페이지의 링크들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마이크로소프트 빙이나 Google 바드 같은 인공지능 기반의 자료 검색 기능이 등장하여 예전보다도 훨씬 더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업무를 돕는 도구 중에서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 것은 Perplexity AI입니다. 인터넷 논문, 뉴스, 유튜브, 레딧 등 다양한 분야의 특정 자료를 검색할 수도 있게 되어 있고 목적에 따라 검색 부분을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 예로 GPT-5 관련 자료 검색을 해보면 인터넷상에서 찾은 자료를 바탕으로 chatGPT API를 사용해 간결하게 요약하고 관련된 웹사이트를 소개함으로써 사용자에게 소중한 시간을 절약하게 해줍니다. 이는 Google 바드나 마이크로소프트 빙과 유사한 접근 방식을 보여주지만 Perplexity는 더욱 진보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Perplexity는 기본적으로 GPT 3.5를 사용하지만 Enhance 모드를 활성화하면 사용자는 최대 4시간 동안 GPT-4를 20번까지 이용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는 분명히 독보적인 장점으로 여겨집니다. Perplexity 역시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이 OpenAI의 GPT-3와 GPT-4를 활용하지만 차별화된 점은 마이크로소프트가 GPT-4를 사용하되 자체적인 제약 조건들이 있어 사용자들이 마이크로소프트 빙과 chatGPT의 동일한 주제를 물어봤을 때 미묘한 차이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대다수의 사용자들은 chatGPT의 답변을 선호하며 Perplexity의 요약 결과는 빙보다는 chatGPT에 가까운 경향을 보입니다. 이렇게 봐 Perplexity 혁신적인 기능과 사용자 친화적인 접근 방식은 사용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로 다가올 것입니다. Perplexity는 최근의 정보에 대한 질문에도 인터넷 검색을 통해 문제없이 답을 제공하는 뛰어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ChatGPT와는 대조적으로 GPT-5에 관한 질문을 하면 Perplexity는 정확한 답변을 해주며 최근 윤석열 대통령의 미국 방문 같은 최신 이벤트에 대한 질문에도 빠른 응답을 제공합니다. Google 바드 역시 인터넷 검색을 통해 답변을 하지만 Perplexity가 제공하는 매끄러운 요약문, 관련 웹사이트 링크, 그리고 다음 질문 프롬프트를 여러 개 제시하는 기능은 효율적인 자료 검색을 위한 편리하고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도구로 인정받습니다. Perplexity 저의 평가는 5점 만점 중 한 4.7점 정도를 주겠습니다. 또한 사용이 무료인 점을 감안하면 Perplexity는 분명 가치 있는 도구로 인식될 겁니다. 또한 크롬 extension과 아이폰, 안드로이드 폰, 전화기를 위한 앱도 제공되어 편리합니다. 자료 검색을 통해 수집한 다양한 정보를 바탕으로 보고서, 논문, 사업계획서, 영업계획서 등의 문서를 작성하는 것이 다음 단계가 됩니다. 이를 돕기 위한 도구로는 Personal Write Assistant가 있습니다. Notion과 Rytr 같은 프로그램들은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 두 프로그램은 매우 탁월한 문서 작성 및 글쓰기 도움을 제공하며 팀 공동 작업 및 인공지능 기반 글쓰기 기능도 뛰어납니다. 그러나 이들 프로그램은 상세한 문서 작성보다는 대략적인 글의 구조 작성과 브레인스토밍에 더 뛰어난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반해 워드 프로세서의 유사한 기능을 제공하는 Personal Write Assistant 프로그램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몇 가지 프로그램으로는 Jasper, Copy.AI, Hyperwrite, WriteSonic 등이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 Hyperwrite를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Hyperwrite는 이러한 글쓰기 도구 중 가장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편한 디자인을 구현했습니다. 예를 들어 GPT-5에 관한 글을 작성하려고 GPT-5를 입력하고 Auto Write 기능을 활용하면 여러 가지 다른 글 중에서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이후 선택한 내용을 요약, 확장, 캐주얼하게 쓰기, 공식적으로 쓰기 등의 기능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문, 마케팅, 비즈니스, 교육 등의 분야에 맞는 다양한 글쓰기 도구를 제공하므로 사용자들은 더욱 편리하게 글쓰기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글쓰기를 완료한 후 Plagiarism Check 기능을 통해 표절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 논문 작성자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편집 과정에서는 bold, 이탈릭 등의 글꼴 선택과 OpenAI GPT API Temperature 설정을 통해 글쓰기 스타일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크롬 extension도 제공이 됩니다. 다만 Hyperwrite의 한 가지 문제점은 무료 계정으로는 충분한 작업을 수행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월 19불 99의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별점을 주게 된다면 5점 만점에 4점 정도를 주고 싶습니다. 이처럼 Hyperwrite는 글쓰기 도구로서 다양한 기능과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많은 사용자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문서 작성을 위해 좋은 도구를 찾고 계신다면 Hyperwrite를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뛰어난 기능들을 활용하여 문서 작성 과정이 훨씬 수월해질 겁니다. 이러한 도구 외에도 Google Docs의 extension이나 크롬 extension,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파일럿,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365 인공지능 기능과 함께 글쓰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솔직한 제 생각을 밝히면 저는 글쓰기 과정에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인공지능 글쓰기 도우미를 사용하면서 편리함을 느낄 수 없었고, 오히려 제공된 수정사항이 마음에 들지 않아 재수정이나 재작업이 필요한 경우가 많아 이로 인해 시간 소모가 더 커져 저는 큰 활용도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선호하는 작업 방식은 웹브라우저에서 Perplexity로 검색을 진행하고 다른 탭에서 Google 문서를 열어 작업하는 동시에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 글쓰기를 진행하기 위해 MacGPT를 데스크탑에 함께 실행합니다. 이후 MacGPT에서 작성한 내용을 Google 문서로 옮기며 작업을 이어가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작업 방식이 저에게는 가장 편안한 방식이지만 다른 분들에게는 다양한 인공지능 글쓰기 도구가 더 유용하고 편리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것이 최선인지 결정하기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프로그램들은 무료 계정이나 데모 버전을 통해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으니 직접 사용해보고 그에 따른 결정을 내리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어쨌든 점점 더 훌륭한 프로그램들이 출시되고 있으니 최적의 선택을 통해 여러분의 업무 효율을 높이고 일상 업무를 즐겁게 수행하시길 기대합니다. 변화무쌍한 인공지능 시대가 도래함에 따라 여러분이 다른 이들보다 더 빠르게 적응하고 업무 능력을 인정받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러한 변화를 선도함으로써 여러분의 삶에서 더 많은 웃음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